최근에 굉장히 핫한 한번 거지런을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난리연속이 상시로 풀렸죠. 난리연속 3지역에 옐로우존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보시면 4성이랑 3성들이 나오는 맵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맨 처음에 지휘부에다가 아무 권총 더미를 하나 소환을 해요. 그 다음에 위에 보이는 안구사를 구조하고 아래로 내려와서 그냥 그대로 바로 인지를 이렇게 회수하면 되는 그런 에스클 맵입니다. 근데 이게 원래는 방공포대 때문에 헬포가 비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현재 방공포대가 버그가 있어서 이렇게 헬포를 그냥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삼성도 굉장히 잘 나오고 운 좋으면 4성도 나오는 맵인데 이게 자원이 안 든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요정제조 특히 공수식 같은 거를 몇 번 돌리다 보면 자원이 저처럼 이렇게 엄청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그때 소전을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보통. 거지런도 이 탄약이랑 식약이 좀 들어가긴 하니까. 근데 이거는 진짜 거의 자원이 아예 안 들어가는 수준이라서, 그래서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코어가 좀 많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거지런입니다. 근데 이게 버그가 막히면 못 쓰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잠시 정도 하는 걸로 그 정도 맵이겠네요.